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공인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do your best. 흡수는 이렇게 빛의 속도로 읽고 해석하라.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영어 교육 전문가 김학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들리는 대로, 쓰여진 대로 바로바로 해석을 해야 돼요. 이렇게 가보면 로마의 달팽이들 가장 큰 종, 땅 달팽이 중에 그 나라에서 그렇게 이름 지어졌다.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되기 때문에 도입되어졌다고 로마 사람에 의해서 음식의 원천으로서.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직독직해.
직독직해. 그래야지 이게 이제 소리로 들려도 듣는 순간 바로 동시통역이 될 수가 있겠죠.
명쾌하네.
네.